연말이라 참 많이 바쁘시죠? 대림절 기간 참 바쁘게 보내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어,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하지 못하고 어, 바쁘게 이 시간들을 흘려보내는 것 같아 어, 아쉬운 마음도 드는 이때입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치열한 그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성탄 기간과 남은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완전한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성탄절 즈음이 되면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을까? 왜 굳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가장 낮고 천한 자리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일까? 그런 질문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당시의 시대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예수님은 왜 이 땅 가운데 오셔야만 했는가? 왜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셔야만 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당시 이스라엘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힘이 지배하는 곳이었습니다. 로마가 지배하는 세상이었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로마는 힘으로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도 로마는 각 지역의 종교의 자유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성경 말씀에 보니 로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그렇게 억압하고 핍박했던 내용들을 잘 찾아보기가 어려운 것 같아서, 아, 그래도 이스라엘 시대가 살기는 괜찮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의 역사를 기록한 책을 이렇게 보니 이스라엘 당시의 사회는 실로 비참하기 그지없던 그 시대였습니다. 가난과 굶주림, 그리고 수탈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고통으로 살아갔던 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셨던 이스라엘 당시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간절히 메시아를 찾았던 것이죠. 내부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어떤 시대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까? 유대교와 바리새인들, 그들은 수많은 율법들을 만들었고 그 율법은 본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였지만 이제는 율법이 하나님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힘을 가진 자와 율법으로 힘을 행사하는 자들로 가득한 숨막히는 시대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여 있던 예수님이 오셨던 그 당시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간절히 고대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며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살아갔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던 것이죠. 그곳에, 그 자리에 힘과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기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문을 활짝 여셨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여전히 힘이 지배하고 율법이 지배하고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를 착취하고 사람의 존재 자체가 존중받는 시대가 아니라 가진 것으로 판단받는 시대의 한복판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좀 더 가지기 위해서, 좀 더 그럴듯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 힘의 논리와 율법의 쳇바퀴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시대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의 한복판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진정한 소망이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니면 진정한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진정한 기쁨이 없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이 대림의 기간, 성탄의 시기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어떠한 자세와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깨닫게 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 사랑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 사랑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힘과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 그것은 진정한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의 완성이 무엇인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몸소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자신이 직접 오신 것이죠. 오늘 말씀 구 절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수한 율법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이 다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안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나 자신은 참 소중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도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나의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이 자식 안에 내 모습이 담겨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은 모든 율법의 종결이 되어지는 것이죠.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자는 어찌 다른 사람에게 도둑질을 하겠습니까? 살아, 살인을 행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것을 탐을 내겠습니까? 그래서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짐에 눌려서 힘으로 율법으로 정죄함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한복판 가운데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내 몸같이 사랑하겠다. 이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각자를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를 위해 하늘의 영광을 내가 다 버리고 내 자신을 내어주어서 널 사랑하실 것, 사랑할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귀한 생명으로 너희를 사랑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이 직접 자신의 몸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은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참된 생명의 길, 사랑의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너희가 힘과 율법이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진정 의미 있는 존재로 생명 얻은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를 위해 그 사랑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로 나아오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다. 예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길 것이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는 무던히도 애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나아오라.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로 나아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상이 규정할 수 없는, 어떤 평가로도 치부할 수 없는 너희의 그 모습 자체로, 너의 그 존재 자체로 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우리에게 확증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가 이 땅 가운데 왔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전히 율법과 힘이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로 나아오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온전케 하고 그 사랑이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특별한 존재 되게 합니다. 성탄을 하루 앞둔 주일, 우리 귀한 성도님들 무거운 모든 인생의 짐들을 주 앞에 내어놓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힘이 지배하는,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의 한복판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너의 그 모습 자체로 너는 이미 존귀한 주의 백성이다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성탄의 시즌, 이러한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 사랑에 빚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사랑에 빚진 자들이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사, 모든 사람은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빚진 자들입니다. 갑자기 빚졌다고 하니까 어, 정신이 번쩍 드시죠? 네, 안 드시나요? 네. 그래서 우리 오늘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나 빚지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무겁게 짓누르는 책임감과 죄책감과 불안과 두려움의 모든 빛을 내어 던지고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 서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사랑의 빛을 주셨습니다. 세상의 빛은 그 빛을 가지고 있으면 다리를 쭉 펴고 잠 못 들게 만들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이 사랑의 빛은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만듭니다.
교회의 원어가 에클레시아죠. 그리고 에클레시아의 뜻이 어두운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 사랑하는 자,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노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로 사랑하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힘들어지는 그 순간에 마주칠 때, 사랑하기가 버거워지는 그 순간에 마주칠 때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백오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와요. 찬송가 백오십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이 고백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찬송가 백오십일 장 삼 절 우리 한번 같이 찬양 올려드립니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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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늘 울어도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우리가 이미 받은 사랑의 빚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힘을 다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부르신 자리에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힘을 다해 사랑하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힘이 들 때에, 그 사랑하는 삶이 너무 버거울 때에, 율법과 힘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 머리 둘 곳조차 없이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우리를 위해서 모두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를 알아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를 알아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영기 시인의 낙화라는 시에서는 이런 대목이 나와, 나옵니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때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인생의 중요 지혜 가운데 가장 필요한 지혜가 바로 이 때를 분별하는 지혜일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일 절 십이 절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오늘 말씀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만나면 이렇게 인사했다고 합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이렇게 인사했다고 합니다. 이 뜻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뜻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가 만날 때마다 이렇게 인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곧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을 내십시오. 지금의 어려운 상황과 환경도 지나가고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했던 것이죠.
처음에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예수님께서 금방 오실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의 상황이 너무나 절실했기 때문에 이러한 마라나타의 고백으로 살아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과 믿음의 고백을 살펴보니 그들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는 이러한 고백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흘러가는 인생의 시간, 수평적으로 흘러가는 시간, 이것을 크로노스의 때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저 수평적으로 흘러가는 인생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흘러가는 시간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시간의 한복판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때, 바로 카이로스의 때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의 삶의 한복판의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눈으로 목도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이 대림절, 성탄을 준비하는 이 기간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반드시 오셔서 주의 뜻을 이룰 것이다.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더디 이루어져가는 시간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소망 없는 이스라엘 땅에 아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땅 가운데 소망을 주셨던 것처럼 여전히 소망 없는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을 고치시고 회복해 하시고 온전케 하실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흘러가는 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의 고백처럼 마라나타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반드시 우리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대림절 기간과 성탄을 맞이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일은 성탄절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무엇을 기다리십니까?
율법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께서 완전한 사랑으로 찾아오십니다. 그 사랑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 안에서 다시 거듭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잣대와 기준과 평가로 내 모습과 나의 자신을, 나의 삶을 평가하던 그 삶에서 벗어나 완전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에 빚진 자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인생의 장벽 앞에 막혀 무너질 그때에 날 위해 모든 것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날 위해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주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여전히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 주님의 시간을 기억하고 고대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뜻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이 보이는 우리 삶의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주의 자녀 믿음의 성도들은 믿음으로 주님 오실 날을 고대하고 바라보며 그 믿음을 지키며 담대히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림절 넷째 주 성탄을 하루 앞두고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꼭 만나시고 그 사랑 안에 참된 위로와 기쁨과 평화를 누리시고 그 사랑을 그 사랑 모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